안녕하세요. 유쾌한 우바이 부처 핸섬입니다. 세상에 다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산에 어디를 둘러봐도 베어다가 바로 기둥으로 쓰기에 좋은 나무는 없습니다. 아무리 튼튼하게 색깔이 좋아도 손질하고 다듬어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 잘 맞추어 같이 지내볼 생각을 하면 누구와도 인연을 맺을 수 있지만 한눈에 딱 맞는 사람을 찾으면 천하를 둘러봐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상대가 내 맘에 쏙 들지 않는다고 아쉬워할 것이 아니라 아, 다 갖춘 사람은 없구나. 세상은 공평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 사귀는 게 어렵지 않고 사람을 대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누구와도 큰 갈등 없이 살 수 있어요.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부처님의 10대 제자 중 마지막은 다문제일 아난다입니다. 아난존자는 부처님과 마찬가지로 석가족 출신으로 부처님의 사촌 아우였는데 부처님과 연령차가 상당히 많아서 20살이나 30쯤 젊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시자 역할을 맡고 있었는데요. 사실 시자를 모든 제자들은 맡기를 원했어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들의 나이가 많아 체력도 쇠약했고 그리없던 시절 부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선 잘 듣고 잘 기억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했기 때문에 젊은 아난다를 시자로 삼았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아난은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충분히 알고 있었고 자신보다 훌륭한 제자분들을 보며 스스로 세 가지 조건을 엄수했다고 합니다.
그 첫째, 새 것, 헌 것을 불문하고 부처님을 위해 만들어진 의복은 받지 않는다. 둘째, 부처님을 위해 올린 공양은 무엇도 받지 않는다. 셋째, 때 아닌 때에 부처님과 만나지 않겠다. 그것은 사사로운 투기의 의욕조차 끊어버리겠다는 의지였습니다. 아난존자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이 약속한 공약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아난존자의 일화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위성 기원정사에 계실 때 아난존자가 탁발을 마치고 기도원으로 돌아오는 도중에 우물가에서 물을 깃던 여인에게 물 한 사발을 청하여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마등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아난존자가 그녀에게 물을 청하자 그녀는 자신의 신분이 천하기 때문에 물을 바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난존자는 자신은 사문이므로 모든 인간을 평등하게 본다고 말하면서 거듭 물을 청하셨고 이에 그녀는 물을 바쳤습니다. 아난존자는 외모에서도 출중하셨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그녀는 아난존자에게 마음이 이끌려 결혼하고 싶은 욕망에 시달렸습니다. 마등가의 어머니는 이미 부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결혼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했지만 마등가의 여인은 아난과 부부의 연을 맺지 않으면 차라리 죽어버리겠다며 막무가내로 매달렸습니다. 결국 주술사인 어머니에게 부탁하여 주술로서 아난존자를 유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아난존자의 위기를 천안으로 알아차린 부처님께서 마침내 마등가의 여인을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아난의 어디를 사랑하고 있느냐? 저는 그분의 눈도 귀도 코도 목소리도 걸음걸이도 사랑합니다. 눈에는 눈물이 있고 코에는 콧물이 있고 입에는 침이 있고 귀에는 귀지가 있고 몸에는 오줌, 똥, 고름 따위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 또 부부가 되면 자식들이 생기고 그들도 언젠가는 죽어 없어질 것이다. 이런 육신에 무슨 사랑할 것이 있단 말이냐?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녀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곰곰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던 육신이야말로 깨끗하지 못한 것이며 이 또한 언젠가는 사라질 허망한 것임을 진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마등가의 여인은 비구니 승가에 들어가서 수행을 하셨습니다. 거기서 행동거지와 예절을 배우고 교양을 높였으며 진실한 도를 구하면서 고결한 사랑에 사는 세상에서 보기 드문 비구니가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도를 일러주셔서 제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마음이 열려서 한밤중에 등불을 얻은 듯, 배를 타고 가다 언덕에 닿은 듯, 장님이 지팡이를 잡은 듯, 늙은이가 지팡이에 의지한 듯 당신께 귀하겠습니다. 많은 시간을 들여 10대 제자를 알아보았는데요. 우린 저마다 특별히 남다른 특징이나 재능이 한 가지씩 있습니다. 이를 잘 살펴서 우리 시대의 능히, 지혜제일, 두타제일, 설법제일 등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부처님 법을 전하는 것도 설법제일 부르나 존자의 한 5,000번째쯤 제자가 되는 건 아닐까요? 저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게 전법을 하겠습니다. 오늘로 미리 예고한 대로 시즌 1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새로운 포맷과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세요.